안녕하세요. 오늘은 요 엘리하이 이 갤럭시 Advanced2 Advanced2 태블릿인데 요게 이제 메가스터디 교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 채널에 제 영상에 제일 많이 본 게 요거 구글락 해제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요거 이제 그냥 이게 사용이 다 된 거거든요. 그냥 탭으로 만드는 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실 그냥 여기 전화해가지고 바꿔달라 그러면 해달라 그러면 번호 알려주는데 그 번호로 풀면 풀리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프로그램은 이제 여기 이제 펌웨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드라이버 깔면 요거 여기 연결했을 때 이제 파일 전송되죠. 컴퓨터 연결해가지고 파일 전송되면 드라이버 깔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도 안 깔린 건가? 드라이버 다운받아야 되고 펌웨어 다운받아야 되고 그리고 오딘을 쓸 겁니다. 오딘 요 세 개 할 거고, 요거는 이제 초기화 아니라 다운 모드로 들어가야겠죠. 다운 모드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우선 일단 한번 끄고 컴퓨터랑 연결된 이 선을 여기다 꼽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변화가 생기는데 요게 up이고요, 요게 다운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누르고 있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탭 이 상태예요 현재. 예. 선을 연결해 줍니다. 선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오딘은 3.141을 써야 돼요. 4 쓰지 마세요. 4는 아니에요. 3.141까지 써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3.141이에요, 오딘. 예. 요거 실행해 주시면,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오딘이에요, 여러분. 이게 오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프에서 여기 펌웨어를 다운받았어요. 다운받고 어떤 펌웨어를 다운받았냐면 보이시죠? 요 위에 거를 다운받았습니다. 위에 거 2020년 거 찍었어요. <laughs> 네, 다운받았고요. 자, 이제 압축을 풀어줍니다. 펌웨어의 모든 파일을 쓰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일단 압축을 풀어주고요. 여기 보시면 있죠. 압축 풀인데 여기 쭉 있습니다. AP, BL, CSC, Home이라고 돼 있죠. 요 4개 파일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뭘 쓸 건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여기서 홈 빼고 3개를 다 쓸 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3개를 쓸 거예요. 쓸 건데 어떻게 쓰냐? 이건 내리고 제가 그 오딘에 보시면 오딘을 실행시켜 주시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죠. 이렇게 떴습니다. 자, 오딘이 떴는데 케이블을 연결해 줄 거예요. 삼성 그 드라이버가 설치된 상태입니다. 저는 현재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다운로드 중 전원을 끄지 마세요 뜨죠. 이렇게 기다려 주면 됩니다. 제가 이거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clears throat> 계속 앵글이 나가는데 그거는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알아보실 수 있죠? 제대로 안 나오면 그 컴퓨터에 OBS 깔아가지고 녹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이크가 좋은 게 없어가지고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뭘 하시냐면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AP 아까 바탕화면에 있었죠? 요거죠. 여기 보면 AP로 시작하는 거 요거 열어주시고 추가됐고요. AP, BL, CSC 요 세 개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세 개가 넣어졌죠. CP는 없어요. CP는 없고 CSC 홈은 홈 CSC 그거 홈 CSC 요거는 없어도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그냥 스타트 딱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 끝입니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제 패스가 되면 성공한 겁니다. 예, 성공한 거고요. 안드로이드는 지금 이제 새로 이렇게 부팅이 됩니다. 짠! 잘 안 찍히죠? 이렇게 엘리하이가 아닌 그냥 삼성 태블릿이 됐습니다. 쉽죠? 간단하죠? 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죠? 간단하죠? 쉽죠? 하실 수 있으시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아, 이 카메라 이게 앵글이 왜 자꾸 나가냐? 간단하죠? 하실 수 있으시겠죠? 예. 쉽죠? 근본적인, 그러니까 거의 모든 태블릿, 그 학습용 태블릿은 이렇게 하면 하실 수 있으세요. 끝. 구독하고 좋아요 해줘야겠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해줘야겠죠? 알람 설정도 해줘야겠죠? 이렇게 알람 울리게 믿습니다. 여기까지.